안녕하세요. 은돌TV 겜방 은돌파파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보시죠. 부가부가입니다. 아쿠아맨 게임이라는데 일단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니까 봅니까? 클래식하고 더 로스트씨 잃어버린 바다 베타 버전이랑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가 봅니다. 일단 아쿠아맨 여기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쿠아맨으로 먼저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닷속인가요? 오, 접속자 많네요. 엄청 많네요. 우와, 그쵸? 한 스무 명 이상, 거의 스물다섯 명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섬이 로딩되고 있습니다. 네, 섬이 로딩되고 있습니다. 플레이. 웰컴! 그쵸? 아틀란티스 제국, 그쵸? 네. 어, 뭐, 혼자 뭐, 남겨져가네. 그래서, 네, 봐야 되고, 뭐, 그쵸. 일월 이일, 네, 뭐, 나와있고, 캐스트, 네, 모르겠고요. 오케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제 모습 이러는가 보네요. 뭐, 백, 그쵸. 이게 헬스, 에이치피인 것 같고요. 이거는 아마, 그쵸. 체력, 오, 계속 먹이를 안 먹으면 이렇게 떨어지는 모양입니다. 구십육까지 떨어졌네요. 섬이고요. 어, 저기, 애벌레, 애벌레, 애벌레 잡아서 먹는 거 아닙니까? 일단, 이거 돌멩이, 돌멩이로 때려야 됩니까? 아, 돌멩이로 애벌레를 잡아서, 이, 이거, 그쵸. 이트가 F네요. 네, 먹으면은, 아, 돌멩이를 일단 놓고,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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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E, 아, 일단 E로 자, 집, 집어들고, 먹어, 먹어, 먹어야 되나요? 네, 어디 갔어? 아, 가방에, 가방에 있을까요? 있을까요? 이거 뭐죠? 어, 이것도 있고, 아까 그, 나의 그 고기를 얘야, 어디로 갔느냐? 고기 어디 갔죠, 고기? 오, 고기가 안 보입니다, 고기가. 어쨌든, 애벌레를 잡아서 고기를 얻었는데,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뭐가 많네요. 어휴, 죄송합니다. 뭐가 많네요. 그쵸? 친구 어떻게 하는지 아는가? 모르는가? 나도 모른다네! 어쨌든, 여기 와서 좀 따뜻하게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구워진 것 같은데요?
여기 불에, 불에 뭔가를, 어, 여기 F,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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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ck up it, pick up it, pick up it, it. 어, 고기가 안 먹어지면 어떻게 해야 되죠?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네. Pick up. 들었죠?
아, 방망이.
든 거 말고는, 방망이 말고는 지금 고기를, 그쵸?
여기.
이거 말고 고기, 고기가 어디 갔으면 고기. 고기를 또, 고기를! 이게 논, 논인가요, 논?
이 씨앗.
논, 논에다가 뭐 해야 되나? 에이! 불! 불 없어서 불!
나무를 캔 건가요, 제가? 뭐죠? 일단 죽도록 하겠습니다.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죽고, 저기 애벌레 한번 다시 잡아보겠습니다. 돌멩이로, 무게가 없으니까 돌멩이로 한번 때리고, 때리고, 셋, 넷, 다섯. 네, 돌멩이를 때리면은 이렇게 두 개 나오고요. F를 누르면 eat를 해야 되는데 아직 배가 안 고픈 건지 안 먹습니다.
이거
그쵸? 배가 안 고픈 건지 안 먹고 일단 eat pick up을 합니다. Pick up을. 그쵸? 오, 여기 아쿠아맨 보이시나요? 아쿠아맨. 이야. 어, 아쿠아맨 포스터가 있고요. <clears throat> 이거 안 올라가나요? 아, 이거. 네, 그쵸. 음, 이 섬에서 탈출을 할 수 있나요? 바닷속으로 탈출. 오, 수영, 수영. 탈출을
아쿠아맨이니까 당연히 수영을 잘하겠죠?
뛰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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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서 넘어왔고요.
어, 저기 상어 있어요. 상어.
네. 이 섬에는 뭐가 있, 아, 저기 벌레 있네요. 벌레 한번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벌레, 벌레. 이번에 몽둥이로 잡아볼게요. 몽둥이로.
어, 왠지 무서울 것 같아.
몽둥이로. 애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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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벌레.
몽둥이.
한 대, 한 대, 두 대, 두 대 끝. 어우, 좋네요. 두 대 끝. 저.
무료.
아, 에이치피가 안 깎여서 그런가요? 뭐, 지금 먹어지지가 않습니다. F 원래 누르면, 오이, 오! 사슴인가요? 사슴을 몽둥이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야야야야야야야야! 벤토, 벤토, 오! 오, 많이 주죠? 오, 많이 주죠? 어쨌든. 일단 다, 다, 다 픽업입니다. 다 픽업. 어, 이거는 뭔가 개, 뭐, 뭐지? 이 뭐, 뭐가, 모르, 얘도 벤토네요. 뿔 없는 벤토. 벤토가 뭐죠? 어쨌든, 오, 뭐를 많이 주니까 일단 다 주워, 주워 담도록 하겠습니다. 주워 담도록 하겠습니다.
저거 가방에 뭔가
사, 저기 상어를 잡으러 가볼까요? 에, 야, 야, 야. 그렇죠. 어, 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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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새를 잡아라! 정글의 법칙인가요, 이거? 혹시? 아쿠아맨이 아니라? 새! 아, 새 바다로. 오우, 달, 달 보십시오. 달. 밤입니다, 밤. 불, 불, 불. 추운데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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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오, 이 나무를.
뗏목! 뗏목일 것 같은데?
어, 여기 상어 있습니다, 상어. 상어를 뒤로 바로 따라가갖고, 물속에서, 어, 물, 물에 뜨나요? 여기 가갖고, 오. 때려! 상어 때려! 상어 때려! 오, 샤크 보이시나요? 샤크. 백시, 오, 샤크 잡을 수 있게, 잡을 수, 잡을 수 있습니다! 잡을 수 있습니다! 잡았습니다! 어, 잡았는데? 다 깎였는데? 어떻게 된 거죠? 어떻게 된 거죠? 상어를 잡았는데? 영이었는데, 분명. 육에서 끈, 깎였는데, 상어가 안 죽네요. 이거는, 뗏목.
뗏목!
오호, 뗏목. 뗏목. 돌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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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라.
근데 물속에 있는 뗏목.
우쉬, 우쉬. 점프, 점프.
저기 있는 상어를, 아니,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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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저기 좀 큰 상어인 것 같습니다. 저, 저를, 아니, 얘를 잡았는데, 얘를, 얘를 잡았는데, 그쵸. 얘 물고기인지 상어인지 모르겠지만, 샤크라고 했으니까 상어 맞겠죠. 열심히 때려서 잡았는데, 지금 보죠. 안, 안 뜨지 않습니까? 에이치피가. 저기 있는 큰 상어를 잡으러 가고 있습니다. 저를 잡아먹진 않겠죠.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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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어! 아! 어이! 보여, 보셨습니까? 이빨로 저를 깨무는, 이런, 이, 잡아, 이 물고기 잡아, 이, 이, 이 상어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잡아! 어이, 아이! 어이.
죽었다.
상어한테 덤비면 안 됩니다. 네, 다시 돌아, 돌아왔고요.
오! 방망이 사라졌어요.
방망이 필요 없습니다. 돌멩이로 돌멩이 잡을 수 있습니다. 빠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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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샤. 그쵸? 어, 새! 근데 이게 에이치피가 깎였을 때 먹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됩니다.
가방에 먹혔는데요?
그쵸? 음, 지금 이건 또 뭐죠? 오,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주워보고, 일단 무조건 줍습니다. 일단 줍고 봅니다. 가방을 열어서 뭐가 많죠? 이거를 여기다 까면 되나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오, 막 타고 다니네요, 친구들. 오, 이거를 어떻게 하는 걸까요?
오, 썼다. 또 썼는데?
어? 어? 여기에 뭔가가
아, 먹어지는데?
되는 건가요? 뭔가 된 건가요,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거? 어떻게 되는 거죠? 뭔가를,
사라, 아, 이쪽에 다 놔뒀는데요?
이건 뭐죠? 오, 불! 불 피웠습니다, 불을. 불을 피웠, 불이 피워진 겁니까? 불을 제가 핀 겁니까? 이 정글의 법칙인데, 그쵸? 완전. 파이어! 아이! 아, 제가, 제가 쟤를 죽인 건가요?
오, 사람을 죽였! 오, 사람을 죽였!
누구, 어떻게 된 거죠, 이거? 제가 죽인 건가요, 설마?
사람을 죽였습니다.
어이, 픽업, 픽업, 다 주워, 다 주워, 다 주워, 다 주워, 다 주워, 다 주워. 캠프파이어, 캠프파이어도. 아, 이것도 돌멩이로 다 부술 수가 있고, 그쵸? 근데 제가 어떻게, 어떻게, 예, 그쵸? 좀 당황스럽네요. 네. 당황스럽습니다. <laughs>
친구를 죽였습니다.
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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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오, 십오, 삼, 십오, 십오. 이거, 이거 왜 안 먹어지냐고요, 도대체. 어이, 답답, 답답. 답답하네요. 잇. 아, 아, 먹어졌죠? 보셨죠?
이거, 아, 이거, 이게 블록이네요. 이게, 그쵸? 미트, 그쵸? 로우 미트. 아, 이거, 이거네요. 이거를 eat 하면은, 그죠? 꽉 차죠. 넘어갔죠? Eat 하면은 또, 그쵸? 넘어가죠. 네. 그러네요. 이제 알겠습니다.
피가 깎, 많이 깎였는데요.
네. 이제 또, 또 잡아보겠습니다. 야야야야야야. 일단 최대한 많이, 뭘 많이 주워, 주워 담, 주워 담겠습니다. 네. 최대한 많이 모아놓으면 뭐, 언젠가 도움 되겠죠, 뭐. 그쵸? 일단 아까 그 상어한테 복수를 하러 가겠습니다. 저, 저, 저 상어일까요? 아닌 것 같지만 일단 쟤를 잡으러 가겠습니다. 곡괭이로 잡아보겠습니다. 곡괭이로.
<laughs> 곡괭이로.
새끼. 음, 새끼. 니가 날, 니가 날 잡았냐? Great whi, white? Great white? 흰고래? 흰고래일까요? 흰수염고래? 흰고래? 어쨌든 보십시오. 보이, 보이시죠? 백팔십육, 백칠십, 그쵸? 깨가 깎이고 있습니다. 깎이고 있습니다. 잡을 수 있습니다. 충분히, 그쵸? 네. 육십육, 그쵸? 오십, 삼십, 이십, 십육! 잡았습니다! 우후! 우후! 보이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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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bring, bring. Bringer도 아니고, 그쵸? 이렇게 상어를 잡을 수 있다는 사실. 오, 드디어 상어를 잡았습니다. 아까는 상어를 잡아도 잡아도 끝이 없더만. 안 죽었는데, 그쵸? 네, 일단은 상어도 잡고 했는데, 일단은 뭘 해야 되는지를 모르겠습니다. <laughs> 일단 정글의법칙 같은데, 그쵸? 제가 뭔가를 만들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이 배나 집 이런 거 만들어야 되는데, 배를, 아, 집 만들려면은 우드가 네 개 필요하다. 아! 아, 캠파이어, 캠파이어, 저거 캠파이어. 집이 아니라 캠파이어. 그 다음에 cannot cart, 벽, 벽도 만들어야 되고, 돌도 있어야 되고, 나무도 있어야 되고, 나무 네 개가 있으면 일단 벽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은 카트를 만들려면은 나무 열두 개 하고 스틸, 철이 있어야 되고요. 옷을 만들려면은, 그쵸? 이렇게 필요하고요. 그쵸? 이런 식으로. 어, 이거, 이거 만들 수, 아, 아머, 아머, 아머는 그거고요. 그쵸? 헬멧, 헬멧 만드시다. 헬멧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만들었죠? 썼습니다. 그쵸? 그 다음에, 그쵸? 이런 거. 네, 쓰면은 쓸 수 있습니다. 그쵸? 네. 아, 이제 대충 감이 옵니다. 이거 마크랑 비슷한 것 같네요. 이거, 이거, 이런 거, 이런 거 쭉 담아야 됩니다. 최대한, 최대한 일단, 최대한 일단 다 쭉 담습니다. 최대한 일단. 그쵸? 이거 캐서, 버쉬, 이런 거 캐갖고, 그쵸? 곡괭이, 곡괭이. 아까 근데 그, 걔 제가 죽인 거 맞습니까? 돌멩이를 쳐갖고. 어이, 새! 새 잡어! 새! 아, small tree.
나무, 나무.
Small tree. 새를 잡으려고 했는데, 그쵸? 나무를 캐고 철을 구해야 되는데, 철을 저쪽에, 어, 저기, 저기, 저, 보-, 예, 보이시죠? 여기, 여기 친구 있는 자리에. 철 저기 뭐가 많아 보입니다. 여기도 많아 보이고요. 아이, 상어 잡고 있나요, 설마? 어쨌든, 네, 문명시대, 그쵸, 문명의 네, 다 주워, 주워 담았습니다.
어, 곡괭이 부서질 것 같은데?
아, 곡괭이 필요 없습니다. 곡괭이 만들면 됩니다. 요 녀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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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녀석. 아니, 요 녀석, 요 녀석. 그쵸?
한방 컷.
네, 요거를, 요거를 깨면은 뭔가, 그쵸? 필요한 게 나무를 캘까요? 어, 저 왠지 돌, 이 돌은 캐면은 뭐가 나오는 거 아닙니까? 안 나오나요? 이제, 어이, 저, 저, 어휴, 깜짝이야. 사람, 사람, 사람 조심해야 돼. 사람이, 사람 조심해야 돼. 사람. <laughs> 사람이 무섭습니다. 사람. 어, 배낭을 메고 있네요, 저 친구는. 이거, 그쵸? 구백구십구만, 아니지, 구십구만 구천구백구십구짜리네요. 이거를, 이, 이거 캘려면은 하루 종일 걸리겠네요.
저기 바, 산이 있는 것 같은데 바위 산. 오, 때린, 때립니다!
이 친구, 이 친구, 이 친구!
때립니다! 때립니다!
야! 어, 저를 공격했습니다, 이 친구가. 그쵸?
오, 돌로 때려요. 돌로.
제 방어가 다 부사졌고요. 일단 죽었습니다. 제 방어가 다 떨어졌기 때문에 제가 빨리 뭘 먹었어야 되는 건데 안 먹어갖고 죽었습니다. 이거를 빨리 팍 먹어갖고 이렇게 딱 채웠어야 되는 건데, 어쨌든 저 녀석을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laughs> 저 녀석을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일단 이걸 캐요, 저걸.
일단은 좀 더 좋은 걸로 저도 저걸 하고 돌멩이를 잡고 아까 그 녀석을, 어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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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들어 들어 들어.
오, 철곡갱이.
얘야 친구야, 들어 좀 들어. 아까 그 친구 어디 갔어? 이, 여기가 아닌가? 어, 여기 뭐 많이 떨어져 있네요. 뭐 좀 주워야겠습니다. 많이 떨어져 있네요. 아, 아닌가요? 이거 부숴야 되는가요? <gasps> 아, driftwood. 네. 우. 다 주워야 되는 건가요? 에이. 그렇죠. 다 주워야 됩니다. 일단은, 아, 아까 그 녀석 어디 갔죠? 그, 어디, 저를, 아, 저, 여기, 여기, 여기 갔죠? 여기, 여기, 여기 맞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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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까 그, 이거, 이거, 얘인 것 같습니다. 예. 가면서 상어 한 마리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곡괭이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얘인 것 같습니다. 예. 복수하러 가겠습니다. 복수. 그 전에 상어! 샤크! 잡았는데, 잡았는데, 다 죽었는데, 샤크는 고기를 안 줍니다. 죽었는데도. 이게 때렸거든요. 이미 다 꺾, 깎였거든요. 그쵸? 어쨌든 수영을 해서, 어, 수영 잘합니다. 수영 엄청 잘합니다. 여기 가서 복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복수가 돌아왔다. 그쵸? 감히 네 녀석이 나를 죽이다니 용서할 수 없다. 그쵸? 게임은 역시 싸움이 있어야 됩니다. 싸움이. 누구야? 누가 나 죽였어? 너냐? 너냐? 너냐?
죽은 것 같은데요?
이름을 기억을 못합니다. 이름을. 모르겠다. 너다. 너다. 싸울란다. 너다. 너다 임마.
죽여버렸습니다. 죽여버렸습니다. 너도 죽여줄 거야! 일단, 일단 죽이기 전에 일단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 먹었습니다. 이런 젠장! 아, 여기, 여기 있네요. 어.
피가 근데
마이너스 십이네요? 고기 먹으면? 뭐죠? 이런 젠장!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런 젠장! 고기가 필요합니다. 고기가. 왜 이렇게 이 상어라도 잡아서, 쌍어라도 잡아서, 쌍어? 근데 고기 안 주는데, 쌍어는, 그쵸?
어, 죽었습니다.
허! 얘한테 한 방이었습니까? 한 방각? 실화? 오, 오. 우와, 달 정말 예쁩니다. 달 뜨는 거 보이시죠? 어, 저기 동물 많네요, 저쪽에. 여기 상어 있고요. 동물을 잡으러, 어, 여기 일단 애벌레를, 어, 여기 캤나요? 이거, 저. 야! 아이고, 제 머리 위로 떨어진 거야. 일단 뭘 많이 주워서 집을 지어야 되는데, 설마 나 죽이러 오는 거 아니지? 네. 왠지 불안합니다. 막 죽일 것 같아서. 저기 동물인가요? 벌레인가요? 오, 쟤, 쟤는, 오, 쟤들은 문명이 있네요.
쟤를 죽이면 될 것.
문명, 문명인데. 저, 일단은 이 불 옆에 있으면 뭔가 도움이 될까요? 아무 도, 아무 도움이 안 되나요?
불 캐요.
불을 두드려봐야 뭐, 뭘 얻을 수가 있죠? 불을 두드리면.
나무 조각이나
그냥 부수는 거 아닐까요? 아이!
나무 주는 것.
너, 남의, 남의 불을 부숴갖고 나무를 얻는 거는 조금, 네, 웃긴 것 같습니다. 그냥 저는, 저는 열심히 돌을 캐는 게 아니고 쌍어를 잡으러 가겠습니다.
어, 돌. 돌 캐요.
이 녀석한테 잡아먹겠죠, 이 녀석. 옆으로 접근해갖고, 오, 옆, 찾았습니다! 옆으로 왔을 때! 빠샤, 빠샤! 빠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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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도, 어, 뒤돌아, 뒤돌았어, 뒤돌았어, 뒤돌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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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야, 야! 돌자, 돌, 돌기 전에 꼬리 쪽으로, 그, 뭐,
죽었어.
이게, 탁 입 쪽을 피해가지고 옆으로 딱 공략을 하면 되는데, 아, 참 아쉽네요.
넥스트.
그쵸? 일단, 네, 이런 식으로 자원을 모아갖고 집도 짓고, 네, 뭐, 뭔가를 만들고 하는 것 같은데, 여기 보이시죠? 여기서 옷도 만들고 수가 있고요. 이제 자원이 있어야 됩니다. 그렇죠? 다 X 돼 있죠. 그다음 무기도 이렇게 제작이 가능하고요. 여기 보이시죠? 이제 wooden pick도 만들 수 있고, 그쵸? 이런 거 X 도끼도 만들 수가 있고요. 그쵸? 집 캠프파이어라든지 벽이라든지 이런 것도 만들 수 있고. 벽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벽.
벽. 친구야, 벽. 집이 있어야 벽이 되는 건가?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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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네, 안 되네요. 어쨌든 배도, 그쵸. 아까 그 작은 보트 같은 거 만들 수 있고, 큰 거 갤런. 오, 이 정도 있으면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비행기, 어, 이거는 비행기가 아니죠. 비행기, 비행기, 아, 비행기, 저 비행기 모양인 줄 알았더니 비행기가 아니고 저거네요. 저 인디언들 그, 그 모양 같은 그런 거, 그쵸. 어쨌든 여기서 뭐 아쿠아맨이라고 했는데 도대체 아쿠아맨 어디 있는 겁니까? 그쵸? 아쿠아맨이 아니라 진짜 정글의 법칙인데요. 일단 여기서 오, 이런 것도 만들 수 있네요. 끊고, 네, 아까 클래식 버전이 있었는데 클래식 버전으로 다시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